안녕하세요, 석가머니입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 여러분이 가져야 될 재테크 최종 목표입니다. 제가 주위에 보면 뭐 아직도 인생에 돈이 전부가 아니다, 돈은 삶을 행복하게 하는 수단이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어느 측면에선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사실 뭐 저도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여러분 인생에서 돈이 무한정 많아야 되는 게 아니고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사는데 뭐 지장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필요한 만큼이 얼마냐, 뭐 여러분 가족이 잘 먹고 잘 살 만큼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잘 먹고 잘 사는 그 정도가 구체적으로 얼마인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현재 기준 자산 이십억 정도만 딱 있으면 여러분이 해야 될 몫을 저는 다 했다고 봅니다. 주의하셔야 될 게 순자산 이십억이 아니라 자산 이십억입니다. 뭐 대출이 여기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껴있어도 괜찮습니다. 너무 무리한 대출만 아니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애초에 그만큼 대출을 해주지도 않고요. 보통 제가 그래서 항상 부동산 제일 먼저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어디 가서 부동산이 아니고서야 이십억 자산에 십억 내외로 대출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제 경험적인 측면에서 보면 부동산은 이 백 명이 하면 한 구십 명 정도 돈을 법니다. 주식은 한 백 명 했을 때 열 명 정도 돈을 벌고요. 코인은 백 명 했을 때 한 세 명 정도 돈을 법니다. 이러면 꼭 토를 달면서 아, 나는 주식하고 코인에서 벌었는데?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제가 쭉 살아보니까 그런 분들은 궁극적으로 돈을 버신 게 아니라 아직 돈을 잃지 않은 것일 뿐이에요. 여러분이 운 좋게 먹은 그 돈을 적절한 시기에 부동산으로 바꾸지 않으면 언젠가는 잃게 되어 있습니다. 아닌 것 같죠? 부동산 말고 다른 레버리지 즐기시는 분들이요, 나는 아닌데 하다가 어느 날 소리소문 없이 사라져서 장례식장에도 못 가보고 이 세상에서 잊혀진 사람들이 한 트럭이에요. 이게 돈을 잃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목숨을 잃어야 끝나는 겁니다. 이 주식이나 코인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여러분을 이 차트 모양처럼 생긴 청룡열차에 태우고 와리가리 치면서 차트 아래로 떨어뜨리는 일종의 오징어 게임 같은 건데요. 여러분은 본인이 뭐 이정재나 임시완 이 정도 위치를 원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보시는 대부분 분들이 겪어야 될 현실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이제 의학 한번 주면 놀라가지고 도망가다가 등에 총 맞는 엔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코인이나 주식 투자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순서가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주식이나 코인 투자도 지금 단기에서 일 주택자들에게는 세제상 필요하기 때문에 그 자체를 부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백 명 중 구십 명이 버는 자산인 부동산 시장에 우선적으로 투자하는 게 이치에 맞는 행동이겠죠. 그리고 이제 인터넷에 보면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을 번 사람보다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들 얘기가 더 많아야 정상인데, 실제 찾아보면 이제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보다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 번 사람들이 더 많이 나 돈 벌었다 하고 떠듭니다. 제가 이제 이게 무슨 원인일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너희들은 망했지만 나는 다르다, 이걸 뽐내고 싶은 심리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대다수가 버는 바닥에서는 버는 게 당연한 거니까 벌었다는 사실만으로는 자랑할 게 없어요.
근데 반대로 대다수가 잃는 바닥에서는 정반대로 번 것 자체, 그 자체가 자랑거리가 되기 때문에 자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다시 풀어서 알아듣게 얘기를 해드리면, 무주택인데 주식 코인에 심취하면은 이제 피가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이 더러워진 피는요, 부동산 투자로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가 왜 자산 이십억을 제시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마 이 얘기를 듣고 지금 이십억이면은 강남에 집 한 채도 못 사는 가격인데 기준이 너무 낮은 거 아니냐, 한 백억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따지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막연한 감이 아니라 좀 수치로 접근을 해볼까 해요. 연간 물가 상승률이 뭐 고전은 있겠지만 평균에만 한 사 퍼센트 됩니다. 이 사 퍼센트에 이십억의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이 이십억짜리 자산을 갖고 있으면서 물가 상승률만 따라가고 있으면 일 년에 이십억의 사 퍼센트, 즉 연 팔천만 원의 자산이 계속해서 불어나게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재산의 절대값도 늘어나니까 이 차이 때문에 자산을 점유하지 못한 후발주자는 쫓아올 방법 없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통계청에서 실시한 가계복지금융조사 한번 보겠습니다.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를 보면 서울특별시의 가구 중위소득이 육천만 원이 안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구 소득이 연에 육천만 원이 안 된다 이러면은 되게 낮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서울시 아파트가 한 백팔십만 채 정도 되고 서울 인구가 한 구백사십만 정도 되고 평균 가구원 수가 두 명 초반대니까 쉽게 계산해보면 이 서울시에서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자산상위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뭐 이거를 소득으로 치환해보면은 이제 실제 중위소득보다는 조금 더 많이 버는 상위 삼십 퍼센트대 사람들이 서울 아파트의 수요층인데, 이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 받아서 생활비 아껴 쓰고 저축한다고 해서 일 년에 팔천만 원 모을 수 있습니까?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매년 사 퍼센트씩 재산이 늘어난다. 그럼 그 차이가 계속 벌어집니다. 일부 고소득 맞벌이가 아니고서는 이 차이를 절대 좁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고소득 맞벌이들도 이제 대출 규제가 적용되니까 당분간 큰 대출 낼 수 없어요. 결국 이렇게 되면 이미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쫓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고, 이게 소위 얘기하는 사다리가 끊긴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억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계시면 그 밑에 다른 분들이 쫓아오려고 해도 쫓아올 수가 없어요. 그때부터 적당히 벌어서 먹고 살만한 직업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되고 나면 꾸준히 직장 다니면서 좋은 배우자와 가정 꾸리시고 아이 잘 키우면서 좋은 추억 쌓는 거죠. 이제 제가 쭉 지켜보니까 자산 이십억 이상 올라오신 분들 큰 무리만 하지 않으면 잘 안 자빠지세요. 그래도 가끔 자빠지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보니까 크게 딱 세 가지 정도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바로 씀씀이입니다. 특히 좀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걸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 사업이라는 게 단숨에 큰 돈 벌기는 좋은데 그게 클수록 쭉 잘 되는 경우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벌 때 제대로 축적을 못 해놓으면 사업이 언젠가 이제 기울기 시작할 때 이미 늘어난 소비 사이즈에 깔려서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돈 좀 번다고 씀씀이 늘리지 마시고 처음 씀씀이 수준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분명히 자기 씀씀이에 깔려 죽는 날이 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가정 있으신 남자분들 이성관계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통 돈 좀 생기고 자신감 좀 생기면 이런 쪽으로 빠지는 분들 계셔요. 그런 분들이 어떤 심정인지 저는 뭐 대충 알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제 돈 한 푼 없이 시작해서 바닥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어느 정도 올라오다 보면서 이제 돌아보니까 내가 돈도 좀 있고 인생 뭐 있나 하는 찰나에 누군지 모르는 이성이 갑자기 다가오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돈이 없을 때 다가오지 않던 이성들이 돈이 생기니까 다가온다. 이러면 이전의 나보다 지금 나는 나이도 먹고 늙었는데 나한테 다가오는 요인이 뭘까? 이거 결국 돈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인드가 돈이 먼저다 라는 거를 머릿속에 박아놓고 살다 보면은 이런 쪽으로 빠지라고 해도 빠지기 어렵습니다. 거기다 요새 재산 분할이 너무 강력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혼당하시면은 여러분이 쌓아둔 것들 한순간에 반으로 쪼개지고 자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진 것이 많은 분일수록 행동거지를 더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돈 걸고 하는 내기 같은 거 하면 안 됩니다. 보통 아시다시피 돈 걸고 하는 내기들이요, 처음에 몇 번은 이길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지게 돼 있어요. 사실 이 단계까지 가신 분들은 뭐 갈 때까지 간 분이라 제가 더 해드릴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보통 이 번과 삼 번이 동시에 찾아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런 부분에서 컷대고 다시 내려오시는 분들은 원래 그릇 자체가 자산을 그 정도 담을 그릇이 안 되는 다이소 사이즈 그릇인 거예요. 이제 이런 것들 좀 잘 피하시고 여러분 가족이 잘 먹고 잘 살 만큼 갖추고 성실하게 직장을 다니는 게 인생을 가장 올바르게 사는 방법입니다. 이제 그렇게 시간 쭉 지나다 보면 또 자녀분들이 장성해서 직장 잡고 가정 이루고 우리 사회의 건강한 일원이 되는 건데요. 이제 아이들 결혼할 때 여러분 갖고 있는 그 이십억짜리 주택 전세 주면서 그 전세금 가지고 나는 좀 가성비 좋은 병원 가깝고 공기 좋은 경기도 나가 살면서 자녀 결혼 자금이나 뭐 집 사는데 좀 보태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자녀분들 어느 정도 사회생활 하시다 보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이십억짜리 집이요, 부담부증여로 넘겨주든지 해가지고 자녀가 받은 다음에 자녀가 돈 모아서 전세금 메꿔주고 다시 거기로 들어가서 자녀에게 이런 수준의 삶을 경험시켜 주는 거, 이게 바로 인생 똑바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헛짓거리 하지 말고 똑바로 살 준비 좀 하시라고요. 예?